엄마, 오늘 유치원에서 강아지가 태어나는 걸 봤어요. 우와, 정말 신기하다. 강아지가 엄마 배에서 나오는 것처럼 저도 그렇게 나왔어요?
강아지 태어나는 걸 봤구나. 정말 신기했겠다. 이준이도 엄마 뱃속에서 자라서 세상 밖으로 나왔지.
우와, 여기 엄마 배에서요?
응. 아기가 엄마 뱃속에서 10달 동안 쑥쑥 자란 다음에 낳을 준비가 되면 엄마가 병원에 가서 아기를 낳는 거야.
어떻게 나와요? 이 배꼽으로 나와요?
아니, 아기는 질이라는 길을 통해서 나와. 그 길은 엄마 몸속에 있고 뱃속 아기가 나올 수 있게 만들어진 아주 멋진 통로야.
오, 그래서 나도 그 길로 나왔구나.
그렇지. 이준이도 그 길을 통해 나왔단다. 엄마랑 아빠가 널 처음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
근데 나는 엄마처럼 아기를 못 낳아요?
이준이는 남자의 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임신을 할 수는 없지만 다른 방법, 방식으로 아이를 만날 수는 있어. 나중에 멋진 아빠나 좋은 어른이 돼서 말이야.
나는 아기들이 좋아. 내가 잘 돌봐줘야지.
우리 이준이 마음이 너무 예쁘네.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물어봐도 괜찮아.